바꾸려면 철저히 바꿔. 극단적으로 얘기해. 농담이 아니야. 마누라 자식 빼는 건 다 바꿔봐. 소비자한테 돈 받고 물건 파는데 불량품 내놓고 하는 게 미안하지도 않느냐. 무슨 지역 전문가 지금 대리급이야. 평생 전문가, 평생 전문가. 과장도 보내고 부장도 보내고 사장도 보내고 회장도 보내고 다 보내. 평생 전문가, 평생 공부. 국제화 안 하고는 1급으로 살아남을 수 없다 이 말이야. 그 나라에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따르고 그 나라의 풍습도 따르고 그 나라의 문화도 흡수를 하면서 우리 문화도 소개를 하면서 다 같이 잘 살자 하는 게 국제화지. 세계 일류가 돼버리면 여러분 평소 노력에 이익은 전부가 3배에서 5배 나게 돼 있어. 1등만 하면. 회장이 되고 만 5년 몇 개월간 계속 불량 안 된다, 불량 안 된다. 모든 것을 양을 없애버리고 질을 향해라. 어떻게 5년, 6년 시종일관 떠들던 질 하나 방향으로 가자 하는 이 질이 안 되는 이 삼성그룹이 질이다, 질. 양을 포기하고 질로 가자는 것도 아니다. 양 10%, 15% 낮추고 질로 가자는 게 왜 안 되느냐. 이 중요한 소비자 입장. 국민 없이 우리 삼성이 어떻게 자랐느냐. 소비자한테 돈 받고 물건 파는데 불량품 내놓고 하는 게 미안하지도 않느냐. 뭐냐 무서운 게 무책임, 무관심, 무참여다 이게. 전 세계가 국제화로 가는 요 시기에 이제는 삼성이 안 변하면은 영원히 국가적으로 2류고 기업으로도 2류 내지 2.5류, 잘 해봐야 1.5류까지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러나 인류는 절대, 내 말에 절대라는 용어를 여간해서 잘 안 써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안 변하면. 변할 사람은 얼마든지 변하는데 기다리겠다 이거예요. 기다린다 나는. 개인차 다 있어. 개인의 개성 다 달라. 강제 하나도 없어. 강제가 없어. 이거는 자율이야, 자율. 바뀔 사람만 바뀌어라 이거야. 바꾸고 싶은 사람만 바뀌어. 많이 바뀔 사람은 많이 바뀌어. 많이 기여해. 적게 바뀌 못 바뀔 사람은 적게 바뀌어서 적게 기여해. 그러나 남의 뒷다리는 잡지 말라 이거야. 자꾸 도전하고 도전하고 해야 되니 실수투성이다 이런 얘기지. 여기서 실수 많이 해라 이게. 이런 실수는 많이 하면 할수록 재산이 된다. 이게 재산이 되면 이거는 강한 힘이 된다.